오늘은 하나님의 경륜을 깨달으라, 하나님의 경륜을 깨달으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단어는 이 앞에서 나왔습니다. 어제 말씀에 다른 교훈은 경계하고 복음은 사수해야 된다, 이런 교훈을 먼저 주셨는데, 다른 교훈이 어떤 해를 끼치냐면 하나님의 경륜을 변론거리로 만들었다 그랬어요. 이 말은 하나님의 그 비밀스러운 계획, 그리고 역사 속에서 진행하시는 섭리, 이거야말로 사람이 알 도리가 없잖아요. 이거를 한마디로 경륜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 계획이 이 역사 속에서 점점 점점 구체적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게, 그게 복음의 역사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해서 해석하고 자꾸 그걸 자세하게 풀으려다 보니까 결국은 인간의 사상이 돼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변론이라는 겁니다. 변론. 변론이라는 건 사람의 생각 가지고 네 생각은 어떻고 내 생각은 어떻고 자꾸 사람의 생각을 자꾸 말을 해서 뭔가 사상을 완성시키려고 그러거든요. 그게 바로 학문이에요. 근데 바로 이 성경의 진리도 학문화시킨단 말이에요. 그걸 보고 신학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개가 이렇게 성경을 해석했다, 또 아무개가 이렇게 성경을 해석했다 그러면 그게 바로 그 사람의 이름으로 성경 해석서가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분들의 그 업적을 약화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원하는 그대로의 진리를 우리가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자꾸 사람들의 생각이 거기 집약돼서 자꾸 말씀을 정리하려다 보면 이것이 많이 약화가 된다는 거예요. 웨슬레가 성경 모두를 제대로 푸른 거 아니거든요. 칼빈이 모든 걸 푸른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가 도움을 얻는 거는 분명하지만 칼빈주의, 웨슬레주의 하면 벌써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들은 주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그 누구의 변론도 이게 맞다 저게 맞다라고 내세울 사람의 것이 없어요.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를 폄하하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그 경륜을 제대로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다 열어놓고 끊임없이 우리가 깨달아 가야 되는 거지, 뭐가 뭐 만들어진 것처럼 얘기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비밀이 너무 많아요. 그걸 미리 자꾸 이렇다 저렇다 하다 보니까 이단이 나오는 거예요. 이단도 막 종류별로 나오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교만을 떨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에서는 바로 복음을 사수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경륜을 이렇게 엉터리로 만드는 이단들 조심해야 된다. 그거 말씀했고, 오늘은 진짜 하나님의 경륜은 어떻게 우리들에게 나타나는가, 이걸 지금 사도 바울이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바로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그걸 지금 전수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이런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더 깊이 있게 깨우쳐 주는 거라고요. 안 그렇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세 가지 하나님의 경륜을 설명하는 단어를 여기서 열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깊고 오묘하신 뜻, 그 복음을 어떻게 진행하셨느냐, 세 가지 단어로 여기 풀고 있어요. 첫째, 13절과 16절에 보면 긍휼히 여기심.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에서부터 이게 나온 거예요. 이 긍휼이 뭐냐? 이 우리가 한자로 써가지고 좀 그 단어가 어려워요. 불쌍히 여길 긍자고 구휼할 휼자에, 구휼이라는 말은 동정한다는 뜻이거든요. 뭐 불쌍히 여기는 거나 동정한다는 거나 똑같은 말인데 이렇게 한자로는 긍휼이라고 써요. 원어는 뭐냐? 엘레에오라고 그래요. 엘레에오. 그야말로 하나님이 한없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품고 참 너 너무 딱하구나. 이게 극진한 사랑에서 나온 거예요. 자식이 잘하면 기쁘잖아요. 근데 자식이 뭔가 계속 잘못해 나가면 사랑하면서도 너무 걱정이 되잖아요. 이게 긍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더 깊은 사랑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자신의 예를 들었어요. 내가 과거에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로 살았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참 반대편에 서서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사도가 돼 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을까? 이거는 다른 말로 설명할 길이 없다. 하나님의 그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굳이 이거를 더 파고들어서 이해를 해보려고 한다면 내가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한 짓이었다. 응? 다 알면서도 그랬다면 이건 완전히 사탄 짓이죠. 그러나 모르고 자기 나름대로는 이게 하나님 잘 믿는 거다, 이게 진짜 하나님 위해서 헌신하는 거다, 이렇게 과거의 잘못된 해석, 율법적인 그 조상의 유전들의 해석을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 뜻을 몰랐고, 그래서 최고로 헌신한다고 한 행위가 바로 하나님 뜻을 이렇게 어그러뜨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그런 나를 이렇게 불쌍히 여기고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변화될 수가 있었다. 이 13절에 그 얘기한 거예요. 또 16절에는 이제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려고 하신 일이 뭐냐면, 여기 보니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그랬어요. 긍휼이 있을 때 뭐가 나타나냐면 참으심이 나타나는 거예요. 계속 참아주신 거예요. 초기 기독교가 이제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을 때 그거를 끊어낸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사도행전 6장 7장 가보세요. 스데반 집사인데도 얼마나 담력 있게 복음을 꿰뚫었는지, 구약 성경을 꿰뚫어서 설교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완악한 사람들한테 책망을 하잖아요. 그랬더니 그들이 막 돌을 들어서 쳐 죽이려고 할 때 거기 사도 바울이 있었던 거예요. 그 자기가 증인으로 섰다는 거예요. 이놈은 돌로 쳐 죽여야 된다라고 증인을 섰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도 바울은 아주 열혈 율법주의자고 사람을 그냥 그 자리에서 죽여야 된다고 하는 아주 극단적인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 자기를 쳐내지 않고 참아주셨대요. 그 후에 더 본격적으로 그 이웃 나라 아람에까지 가서 복음 전하는 자들을 색출하려고 아람의 수도 이 다메섹까지 갔다는 거예요. 거기서 들어가가지고 싹쓸이 해버리면 국내 해외 다 기독교 죽는 거예요. 그 찰나에 바로 하나님이 거기까지 참으시고 했다가 변화시켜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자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오래 참으심을 보이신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가 되게 하셨다. 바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복음을 계시하니까 한순간에 깨달은 거예요. 아, 지금까지 내가 믿던 구약의 해석이 이게 완전히 인간들의 변론이구나. 응? 지금의 탈무드가 인간의 변론이라는 말이에요. 성경이 바르게 해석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메시아도 몰라보고 천국이 이 땅에 있는 줄 알고 그 가나안 땅을 되찾으려고 그렇게 오랫동안 야단 피운 거. 지금도 거기다 성전 짓지 못해가지고 야단을 피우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그런 게 아니에요. 땅의 것이 아니라니까. 땅의 성전의 제물은 하나님이 역겹다고 안 받으시겠대요. 그걸 아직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2000년 전에도 사도 바울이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영생 얻는 그 구원을 믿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더 생각해 보니까 나 같은 놈을 이렇게 구원하실 때에 내 뒤에 뒷세대의 사람들에게도 내가 하나의 샘플이 되지 않냐. 저 바울 같은 놈도 하나님이 참으시고 긍휼을 베풀어 구원시키더라. 그래서 우리 개신교는요, 깡패도 하루아침에 예수 믿고 그래서 목사님까지 되는 사람들도 생기잖아요. 이건 뭐 산 증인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극적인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로 말미암아 본을 삼으셨다. 저 망나니 같은 사울을 하나님이 이렇게 긍휼 베풀고 오래 참아서 끝내 구원을 시키신 이 기독교의 산 증인이 저 사람이다. 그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아, 그러면 나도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 소망을 품겠냐고요. 이 긍휼이 하나님의 경륜, 비밀의 경륜. 두 번째, 14절, 15절 그리고 17절에 보면 은혜를 베푸심. 긍휼만 베풀어 가지고는 우리가 구원 못 얻어요. 그 다음에 뭔가 선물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4절에 그랬잖아요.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이 은혜라는 말은 카리스라는 건데 하나님 선물이에요. 이제는 막 구체적으로 뭔가를 공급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은혜가 공급되기 시작하면 풍성한 은혜가 임할 때 그 사람의 마음에 믿음이 생기고 사랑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을 믿게 된 그런 경위라 그 말이에요. 뭘 바울이 똑똑해서 깨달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저 풍성한 이 은혜 선물을 바울에게 넣어주니까 바울이 영안이 열려서 믿게 됐다. 메시아를 제대로 믿었고 그 사랑을 제대로 깨닫고 그래서 그런 사랑으로 살으려고 탈바꿈한 사도가 된 거예요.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면 우리의 마음에 그 복음이 확 들어와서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니까 믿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마음에 깨닫고 막 그때부터 그 아가페의 사랑이 막 끓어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가 된 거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 믿음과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바로 이런 열매가 우리에게 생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15절에 그렇기 때문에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러면 이 말이 뭐냐? 미쁘다라는 말은 신뢰를 하고도 남을 만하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을 모든 사람들은 신뢰하고도 남으니 이 말 믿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뭘 말하는 거냐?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이게 복음 메시지잖아요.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죄인인데 구원해서 의인 만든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 복음의 말은 모든 사람이 다 신뢰할 만하다. 받아들여라. 이렇게 이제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가 과거에 죄인 중에 괴수였다. 이 말은 죄인 중에서도 최고 죄인이었다. 가장 죄인 중에 두목이었다. 이런 사람에게도 바로 그리스도 예수가 나를 구원해 주셔서 내가 이렇게 영생을 얻게 됐다. 간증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예수를 믿는 거고, 그 믿음이 이제 사랑으로까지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 가보니까 이렇게 고백해요. 17절에 가보니까 이렇게 고백해요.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복음을 주신 것을 믿고 나니까 이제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보인 거예요. 이제야말로 하나님이 보여요. 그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느냐? 그 하나님은 <clears throat> 영원하신 왕이다. 그 하나님은 썩지 아니하신다. 이 말은 뭐냐? 영원히 살아계시다는 말이죠. 또 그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신다. 영원한 영적인 하나님이시다. 또 그 하나님은 홀로 하나님이시다. 오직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다. 라고 신을 고백하고 있는. 이렇게 은혜가 와야 모든 것이 다 풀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끝으로 세 번째 하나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12절과 18절부터 20절까지는 충성되이 여기심. 이제 바울이 어디까지 가게 됐냐면 충성되다고 인정을 받아서 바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꾼까지 됐다는 거예요. 그것도 자기 힘으로 한 게 아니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다라고 인정해서 내가 오늘 사도가 돼 있다. 디모데, 너도 똑같이 나와 같이 충성되다고 하나님이 인정하셔서 내 일을 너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 충성이라는 말은 피스토스예요. 이 피스토스라는 단어는 믿는 것도 피스토스, 확신하는 것도 피스토스, 충성하는 것도 피스토스예요. 이 단어에서 모든 것이 다 완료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시작하고 확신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서, 그래서 예수께로부터 또 능력을 받아서 이렇게 사도가 된 거 감사할 뿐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도 여기까지 우리가 예수 믿고 주의 일꾼 된 거 돌아보면 우리가 한 게 아니잖아요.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하는 것이 아주 진심으로 진심으로 보람이 있고 하고 싶어서 기쁨으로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12절에는 바울 자신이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 주셔서 내가 일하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다라고 고백했고, 18절부터는 디모데에게 바로 그 사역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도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랬어요. 너도 바로 주님이 그렇게 예언 주셨다. 너도 그 사명을 받은 거다. 충성되다고 주께서 인정하셔서 너도 그 예언의 사명을 받았지 않냐. 그대로 선한 싸움을 싸워라. 이렇게 말씀해요. 선한 싸움. 이 싸움 자체는 선한 게 없습니다. 상대방하고 막 미워서 다투는데 뭐가 선해요. 그런데 특별한 싸움이 있어요. 사탄과의 싸움은 다퉈서 이겨야 돼요. 그게 진짜 선이에요. 왜? 악을 이겨야 선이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이거는 사역자의 사명이에요. 복음을 지키고 성도들을 지키고 바로 하나님의 그 축복을 우리가 지켜내기 위해서 그걸 방해하는 사탄과는 싸워야 돼요. 악한 것과는 싸워야 돼요. 그게 선한 싸움이에요. 그래서 19절에 보니까 믿음과 착한 행심을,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역자는 두 가지 열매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신실한 믿음을, 사람을 향해서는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일꾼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에게 신임받도록 믿음이 있어야 되고 사람에게 신임받도록 착한 양심이 있어야 돼요. 앞에서는 막 엄청나게 말을 잘하고 뒤에 가서 엉뚱한 짓 하면 그게 지도자 아니잖아요. 착한 양심에서 올바른 말이 나와야 그게 지도자지. 여기서 한 말 저기서 다르면은 어떻게 지도자예요? 그런 사람 믿고 따라가면 큰일 나는 겁니다. 착한 양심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로 착한 양심을 통해 그대로 가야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변심한 사람들이 있다고 여기 소개하고 있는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이 사람들은 이 믿음과 착한 양심을 버린 사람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디모데 후서 가보면 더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디모데 후서 2장 17절 이하에 보면 후메내오는 뭐라고 했냐면 악성 종양 같은 자라고 그랬어요. 악성 종양. 암덩어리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교회에. 왜 그랬는가 보니까 이 사람이 주장한 게 뭐냐면 부활이 이미 지나갔대요.
부활이 이미 지나갔대. 이렇게 진리를 그냥 억지로 풀고 뒤집어가지고 신자들로 하여금 완전히 대혼란을 준 사람이 이 후메내오라는 사람이에요. 부활이 지금 우리 믿음의 최절정인데 이미 그 부활이 지나가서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또 여기 알렉산더라는 사람은 디모데후서 4장 14절에 보면 바울이 그렇게 말해요. 구리 세공업자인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다. 바울을 굉장히 괴롭힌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지금 믿음을 잃어버렸다. 믿음이 파손됐다고 그랬어요. 믿음이 주께로 가는 배인데 그 믿음의 배가 파손돼 버렸어요. 이 사람들은 믿음이 떠났어요. 착한 양심을 내버렸어요. 그거 가지고 뭐 어떻게 살아? 세상 살려면 그거 가지고 안 돼. 착한 양심을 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사탄에게 내줬대요. 왜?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모독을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은 뭐냐면 징계 내렸다는 뜻이에요. 내쫓았어요, 교회에서. 후에 하나님이 다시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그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징계했다는 거예요. 미워서 징계한 게 아니고 다시 회개의 기회와 <clears throat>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받는 기회를 주려고 한 것이다. 뭔가 잘못된 놈들을 보면 징계해야지. 징계가 없는 것은 그건 불인 거예요. 깨달으시 바랍니다. 잘못됐으면 당신 잘못됐습니다라고 말하고 그래도 말 안 들으면 거기에 대한 벌을 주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법칙이고 우리 사람들이 그 방법대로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그 비밀이라고 하는 그 구원 계획, 그걸 어떻게 실행하시는가를 세 가지 단어로 완벽하게 깨닫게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긍휼 때문이다. 그 넘치는 은혜 때문이다. 그리고 우리를 충성되다고 인정해 주시고 우리에게 그 복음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 아무개가 어디 들어가요 지금? 누가 드러날 게 뭐가 있냐 여기? 아무 얘기도 안 해요. 다 하나님이, 다 예수님이 해주셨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도 이렇게 믿고 진짜 하나님의 경륜을 계속 순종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